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님이 진리예요, 길이에요, 생명이에요. 모든 것의 모든 것이에요. 알파와 오메가예요. 만유의 주예요. 만왕의 왕이에요. 진리의 왕이에요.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생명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먹고 살 생명의 양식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나의 평생에 그의 선하심 세상에 노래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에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삶의 이유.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네, 샬롬 반갑습니다. 열한 시에 만나요. 내 인생의 찬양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인사하면서 가을 날씨가 이렇게 완연했다고 이렇게 인사했던 것 같은데 하루 한 주 사이에 벌써 이렇게 추워지고 또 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 것 같네요. 오늘도 그래서 변함없이 또 찬양과 또 간증을 통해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분 소개하고 시작할 텐데요. 우리 김란희 집사님 반주로 함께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늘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게스트는 우리 정광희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할까요?
네, 곧 나옵니다. 아, 카메라가 사람을 알아본다고. <laughs> 저만 나오네요. <laughs> 네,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유년부를 섬기는 정광희 전도사라고 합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전사님과 함께 또 간증과 찬양을 나눠볼 텐데요. 우리 전사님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시작하셨을까요?
네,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어, 일반적인 모태신앙이랑은 조금 다른 모태신앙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왜 그렇냐면 어, 저희 가정은 할머니의 아버님이 먼저 믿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할머님부터 믿었어야 되는데 할머니 시집을 가셔서 나중에 할머니가 믿음을 시작하시고 가정의 믿음이 시작됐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안 하셨습니다.
이게 뭔가 복, 뭔가 복잡한데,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가 신앙생활을 시작하셨고, 할머니는 나중에 시작하셨고, 또 할아버지는 더 나중에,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하셨고 했고 어머 어머니 아버지는 할머니 때문에 교회는 다니셨는데 <laughs> 신앙생활은 그렇게 열심히 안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전사님이 할아버지 얘기하는 거죠? 외할아버지?
네? <laughs> 아, 아무튼 할머니부터 믿으셨고 할머니 때문에 저희 어머니랑 저희 아버지가 신앙생활을 그래도 교회를 다니고 그렇게 하셨지만 열심히는 안 하셨습니다.
<laughs> 네, 아, 넘어가죠. 네. <laughs> 음.
그런데 <laughs> 그러다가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헤어지게 되셨습니다.
<laughs>
근데 그 이후로 어머니 아버지가 교회를 안 다니셔서 제 기억에 어머니 아버지와 같이 교회를 다닌 기억이 그렇게 선명한 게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할머니랑 교회 다니면서 교회에서 발표회들 해도 부모님이 오신 적이 없고, 그렇지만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계속 교회에 있기는 했습니다.
음.
그렇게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떻게 신학교를 또 가게 되었을까요?
아, 네, 저는 오늘 첫 번째 찬양이랑 관련이 있는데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경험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이걸 어떻게 갚을까 했는데 어, 아무리 계산해도 하나님한테 받은 거를 갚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뭘 드릴까 하다가 아, 전부 드리자. 일단 하나님이 좋아하시든 싫어하시든 일단 나를 전부 드리자.
음.
근데 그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아, 주의 종이 되자. 그래서 먼저 신학 교를 가게 됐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더 구체적으로 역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첫 번째 찬양과 관련돼 있다고 했는데 좀 이렇게 더 이렇게 뭐랄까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교회에 익숙해지고 뭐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여름에는 여름 성경학교 하고 수련회 하고 뭐 당연히 주일 예배 드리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오후 예배 끝날 때까지 친구들이랑 놀다가 오후 예배 끝나면 같이 집에 가고 그런 주일 생활, 뭐 신앙 생활을 반복해 왔는데요. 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또 교회에서도 되게 잘해주시고 해서 뭔가 사랑받는다, 나는 괜찮다, 이렇게 뭐 이혼의 상, 이혼 가정에서 자란 상처가 있었지만 회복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 안에 결핍이 있었습니다. 나는 사랑이 부족하다, 어, 나는 좀 불완전한 사랑을 받고 자랐다, 이런 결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잊어버리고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잊어버리고 살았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핍이 있다.
음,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내 아들을 너를 위해서 죽였고 그래 그 사랑을 너한테 부어줬는데 도대체 너는 뭐가 부족하길래 계속 부족하다, 넌 결핍이 있다라고 계속 여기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에 대해서 공부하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주신 그 사랑이 뭔지를 머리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그런 의미구나 라는 걸 처음 딱 깨닫고 그냥 그날 엄청 울며 지금도 약간 <laughs> 눈물이 날라고 하는데 눈물이 날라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을 만나고, 어, 하나님 그럼 내가 이 사랑을 어떻게 갚을까요?
음, 음,
하다가 신학교에 왔고요. 그래서 신학교에 와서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이차성 목사님의 수업을 들었습니다.
음,
이차성 목사님이 어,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는 유한하지 않습니까? 우리 시간도 유한하고 우리는 언젠간 죽고, 근데 하나님은 영원하신 시간 속에 사시는데 우리의 시간 속에 찾아오셨다. 그것을 만나는 그 접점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런 강의 시간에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을 들었는데요. 왜 시간을 뚫었다고 할까? 시간은 보통 시간에 대해서 뚫다라는 말을 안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 찬양을 보면 시간을 뚫었다라는 게 그때 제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수업 시간에 들었던 영원한 시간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시간을 뚫고 시간에 찾아오신 것을 딱 경험하고, 네, 이거는 여담이지만 제가 이전 교회에서 부임 설교와 마지막 설교를 하고 결단 찬양으로 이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을 했었습니다.
음, 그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찬양 중에 또 하나고 또 그렇게 신학적인 의미도 있고 신앙적인 의미도 담긴 그런 곡이네요.
네.
그리고 우리 함께 찬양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전사님의 간증도 기억하시고 또 우리 가사도 기억하면서 함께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멘. 당신은 시간을 뚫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멘. 감사합니다. 그 시간을 뚫고라고 하는 이 의미가 우리 마지막 브릿지에 있지 않는가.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네 영원히 인 것 같습니다. 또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네, 댓글도 보면 우리 전부 드리자는 말 저 갑자기 울컥해요. 이렇게 또 남겨주셨고, 또 이은실 집사님은 성함만 알았던 전도사님인데 여기서 뵈니 반갑습니다. 네, 성함만 <laughs> 알고, 알고 있다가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찬양 이야기도 함께 해볼 텐데요. 좀 그 신학교에 가고 좀 사역을 시작하고 나서는 좀 어떠셨나요?
네, 이렇게 하나님께 전부 드리자 하고 사역도 시작했는데요. 근데 사역을 제가 원하 사역을 꼭 해야겠다라고 한 게 아니라 어떤 본 교회와 그런 상황에 따라서 다른 교회로 사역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사역을 가서 제가 스무 살에 이천십오 년에 사역을 시작했는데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인간관계, 사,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처음 맞는 일도 있었고 그냥 교회에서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을 보던 그런 사역이랑은 다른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았는데요. 근데 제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께 전부 드리자, 하나님께 전부 드리기 때문에 내가 신학을 시작하고 어떤 주의 종이 되자라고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제 모습을 보니 하나님께 전부 드렸는데 전부 드려놓고 하나님께 드린 걸 조금씩 조금씩 찾아오고 있는 제 모습을 봤습니다.
음.
그래서 사역도 주님의 일이라고 하고 주님의 힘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던 제 모습을 보고 회개하며 아, 하나님이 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인데 내 힘으로 해려 했구나 회개하면서 아, 예수님의 힘으로 하는 거구나. 예수님은 내 힘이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사역을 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 하면 안 된다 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 찬양의 고백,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예수는 내 힘이고 내 기쁨이고 내 참 소망이다. 내 생명이다. 내게 생명 주셨는데 내 생명으로 살아왔던 제 모습을 회개하며 이 찬양을 선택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이 찬양도 함께 어, 불러볼 텐데요. 우리가 전사님 그 나눔처럼 그럴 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린다고 이야기하지만 어느샌가 내 힘으로 막 열심히 하다가 또 잘 안 되면 낙심하고 또 이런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며 우리 삶의 이유 되시는 또 우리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을 또 높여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우리 한 번 더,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하리라. 그 이름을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우리 마지막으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하리라. 그 이름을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감사합니다. 저도 전사님 통해서 처음 이렇게 알게 된 찬양인데요. 이 찬양 가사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불러보니까 어, 내가 무엇을 위해 또 살아야 할까, 또 이런 고민들과 또 묵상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한 성도님들에게도 또 오늘 하루 이런 물음과 질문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함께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렇게 응원해 주셨네요. 장영미 집사님이 마음의 여지를 두지 않고 엎드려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모두 비워낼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네, 또 우리 아, 광희 전사님, 유진이 엄마가 <laughs> 엄청 좋아합니다. 유진이 엄마가 엄청 좋아하신다고. <laughs> 네, 이은수 집사님 찬양 너무 은혜롭습니다. 주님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네, 김현웅 집사님도 전도사님 아이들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며 잘 놀아주시기도 하고 새삼 요즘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최명진 권사님도 전도사님의 예수님께 삶을 바친 간증을 듣고 찬양을 들으니 마음이 울컥하네요. 하나님께서 주의 일꾼으로 귀하게 사용하리라 믿습니다. 또 이은식 집사님도 더욱 주님의 귀한 전도사님의 사역이길, 사역이 되시길 위해 늘 중보하겠습니다. 또 김연옥 집사님도 민유가 전사님 왕팬이에요. 아, 유년부 친구들에게 엄청 사랑받고 있나 보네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전부를 다 드리어 애쓰시는 마음이 느껴져 눈물이 나네요. 저를 돌아보는 시간도 주신 이 시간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종 되신 전사님 응원합니다. 뭐 늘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셨고, 우리 이선녀 집사님께서 유치부 정광희 전사님이시다. 귀여운 전사님, 어, 사랑을 엄청 <laughs> 엄청 많이 받고 있는데, 전사님 아이들과 눈높이 맞춰주시며 놀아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구독입니다. 네, 응원할게요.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도 한 또 함께 응원해 주셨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이렇게 감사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와주신 소감과 또 마지막 인사해 주시겠어요?
네, 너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도 신앙생활하고 주님을 만나게 된 이야기를 언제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 기회가 생겨서 너무 감사했고, 또 처음 주님을 만난 거를 또 여기 나오면서 정리해서 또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잘 나눠주시고 찬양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내 인생의 찬양팀에서 늘 게스트를 모집하고 <laughs> 네, 있습니다. 우리 찬양을 보시다가 마음에 동해서 나도 한번 나가봐야겠다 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고, 나오시면 생각보다 이렇게 떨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나오셔서 간증도 하고 또 찬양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하고 마치면 좋겠는데요. 주님이 삶의 이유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삶의 이유입니다.
주님이 삶의 이유입니다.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생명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먹고 살 생명의 양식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